하늘님, 스승님 감흥하옵소서. 지금 많은 동덕님들과 함께 오늘 천일 기념식을 봉행하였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늘님의 뜻과 스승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하루속히 이신완성 도성 등립하여 포덕천하 광제창생 보국안민 지상천국 건설의 대원을 달성하고자 하오니 감흥하옵소서. 자시 있던 신병 무략자유되게 주시옵고 가중차제 우한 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하루같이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동덕들이 정심수도하여 교회의 발전을 이루고 동포가 길이 번영하여 민족의 통일과 무궁한 번영을 누리며 온 세상에 밝은 광명을 비추어 세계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느님과 스승님께 지극한 정성으로 발원하오니 감흥하옵소서.
기념사. 국내외 동덕 여러분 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운 대신사께서 동학 천도교를 창명하신 지 제백육십사 주년이 되는 천일 기념일입니다. 개벽 후 오만 년 동안 무의무공하시던 하늘님이 수운 대선생 대신사님을 만나 성공하여 하늘과 사람과 만물이 더불어 새로워짐을 선포하신 후 개벽의 첫날입니다. 수운 대신사께서 지으신 용담유사의 용담가에 천원이 망극하여 경신 사월 초일에 글로 어찌 기록하며 말로 어찌 성언할까? 망구 없는 무극대도 여몽여각 득도로다. 기장하다 기장하다 인해운수 기장하다 라고 노래하시며 기뻐하십니다. 나도 성공 너도 덕이 대신사님의 마음 따라 울렁 더울렁 모든 동덕들과 함께 이웃과 손을 맞잡고 크게 넓게 좋을시고 좋을시고 인내 생명 좋을시고 하늘님 성공하신 날을 기쁜 기쁨을 노래합시다. 천팔백육십 년 사월 오일 대신사님께서 뜻을 이루시고 하늘님께 성공하신 날 금불문 고불문 금불비 고불비 무극대도를 받으시고 무궁한 이울 속에 무궁히 살펴내어 무궁한 도를 계시니 하늘에 해가 있고 달이 있고 별이 있듯이 빛나는 성령이 만물로 드러나시었습니다.
시기금지 운이대가 이로부터 천육백육십사 년 세월이 굽이굽이 사인으로 흐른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를 바라보시는 대신사님 심정이 어떠하실까를 생각해 봅니다. 현대를 사는 삶의 기본 틀은 어느새 자본과 물질이 우선하고 또 다른 빈부의 계층이 형성되어 그 그늘 속에서 소외되고 외롭게 생을 이어가는 사람들은 여전히 고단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독단의 정치로 내전이 끊이지 않아 삶의 터전을 잃은 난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뒤틀린 역사관을 앞세우고 물질의 위력을 과시하며 이웃을 옥죄이는 인류가 무너진 나라들이 건재하고 있습니다. 천지 법문을 섬기지 않고 지구 생명에 등 돌린 채 천도에 행하는 가슴 아픈 일들을 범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성공시킨 대신사님의 간절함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라도 바쳐서는 아니 되는 만물의 신성한 누구도 짓밟을 수 없는 인간 생명의 존엄함, 더 나아가 흙덩이 하나, 가느린 풀 하나 하나, 날짐승, 길짐승, 꿈틀거리는 민물들, 어떤 모습이든 어떤 크기든 형상을 갖춘 그 모든 것을, 것들을 나눌 수 없는 영적인 거룩함을 사물들입니다. 또한 그들은 잉태한 하느님은 그들 만물과 사람이 하느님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염원하고 또 염원하시며 우리 같은 전율을 넘어서 냉철함과 뜨거움으로 대신사님의 간절한 기원과 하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천주 주문을 통해 천도의 삶을 세상에 펼치셨습니다. 이것이 개벽 세상의 시작이며 개벽 운수의 원류인 것입니다. 시천주 조화전 영세불망 만사지. 백육십사 년 전 그리고 지금에도 아니 더 나아간 세월 가운데에서도 나에게 너에게 우리 모두에게 가득 찬 하느님의 마음, 대신사님의 마음 밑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마다 마음마다 빛나고 화려한 성령의 빛으로 기, 기장하고 내 운수를 밝히도록 크게 넓게 노래합시다. 오랜 어두움 속에서 세상 사람, 세상 만물, 내 마음 살리는 세상 밖으로 모시고 드러낸 시천주를 노래합시다.
나도 성공 너도 덕의 대신사님의 마음 따라 하늘님 공경하신 날의 기쁨을 노래합시다. 오늘 천일 기념일을 맞이하여 북녘의 동덕 여러분, 동포 여러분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 남북 정세는 어렵고 힘든 고비의 봉착에 있습니다. 남북 천도교인들이 앞장서서 보국왕민 정신을 면면히 승계하여 개성하여 도덕천하 강제창생을 이루하도록 노력합시다. 우리가 하늘님 부모님의 은덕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고 스승님의 은도로 천도교에 입도하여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실로 천복입니다. 하늘님 마음을 지켜내고 균을 바르게 하여 믿음, 공경, 정성으로 지상 천국을 건설합시다. 존경하는 남북 동덕 여러분, 그리고 국내외 동포 여러분, 하늘님과 스승님 은덕으로 이 땅의 무극대도가 창명된 천일 기념일을 맞으며 천도교 창도 정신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내 삶과 우리 사회의 미래를 밝게 열어나가기를 신고하면서 기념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고덕 백육십사 년 사월 오일 천도교 교령 박상동 신고.
산하대오니 진기차도하니 기원이 극심하고 길이 심원이라. 고아 신주라야 매지동이요 일념제자라야 만사여의하리라. 소재탁기하고 애량숙기하라. 비도심지라 유재정신이니라. 어느 난 총명은 하출자연이요 내두백사는 동길리하리라. 타인 세가를 물론 아심하고 아심소회를 유시의인하라. 겨사대도를 물성소사하라. 이몬진로면 자연유조하리라. 풍운대수는 수기기국이라. 헌기는 불로하나니 물이 심급하라. 공성타일에 호작선연하리라. 심해 본연은 억물모적이니라. 심해 본 심수례이시 덕이요 떡유맹이시 돈이라. 제덕 부재의인이요 제 신부재의 공이요 재건부재언이요 재성부재어군이 불언이 비언이요 사언이 비언이니라.
산하대오니 징기차도하니 기원이 극심하고 길이 심으니라. 고아 신주라야 매지동이요 일념제자라야 만사여의하리라. 소재 탁기하고 애량숙희하라. 비도신비라 유재정신이니라. 어느 난 총명은 하출자연이요 내두백사는 동길리하리라. 타인 세가를 물론 아심하고 아심소회를 유시의하라. 겨사대도를 물성소사하라. 임원진로면 자연유조하리라. 풍운대수는 수기기국이라. 성기는 물로 하나니 물이 싱겁하라. 공성타일에 호작선연하리라. 심해 본연은 억물모석이니라. 심해 곧 심수례이지덕이요 떡유맹이시돈이라. 제덕 부재의인이요 신부재의 공이요 재건부재언이요 재성부재어군이 불언이 이언이요 사언이 비원입니다. 산하대오니 징기차도하니 기원이 극심하고 길이 심으니라. 고아 신주라야 매지동이요 일념제자라야 만사여의하리라. 소재 탁기하고 애량숙희하라. 비도신비라 유재정신이니라. 어느 난 총명은 하출자연이요 내두백사는 동길리하리라. 타인 세가를 물론 아심하고 아심소회를 유시의하라. 겨사대도를 물성소사하라. 임원진로면 자연유조하리라. 풍운대수는 수기기국이라. 성기는 물로 하나니 물이 싱겁하라. 공성타일에 호작선연하리라. 심해 본연은 억물모석이니라. 심해 곧 심수례이지덕이요 떡유맹이시돈이라. 제덕 부재의인이요 신부재의 공이요 재건부재언이요 재성부재어군이 불언이 이언이요 사언이 비원입니다. 산하대오니 징기차도하니 기원이 극심하고 길이 심으니라. 고아 신주라야 매지동이요 일념제자라야 만사여의하리라. 소재 탁기하고 애량숙희하라. 비도신비라 유재정신이니라.
은은한 총명은 하술자연이요 내두백사는 동길리하리라. 타인 생활을 물론 아심하고 아심소회를 유시의하라.
왈지자는 그건 지위지요 기자는 허령창창하여 무사불섭하고 무사불명이나 연이여 영이난상이요 여문이 난견이니 시역호는지 일기하요. 금지자는 어사입도하여 지기기접자야요. 원의자는 청축지의하요. 대강자는 기화지원야니라.
큰 눈수가 다이 도에 돌아오니 그 근원이 그 근원이 가장 깊고 그 이치가 심히 멀도다. 나의 심도를 굳건히 하여 이에 도에 맞서라고 한 생각이 있어야 만사가 뜻과 같이 되리라. 흐린 기운을 쓸어버리고 맑은 기운을 어린 아기 기르듯 하라. 한간 마음 지극할 뿐 아니라 오직 마음을 바르게 안 되느니라. 은은한 풍경은 자연히 신선스럽게 나오고 앞으로는 모든 일은 한 이치에 들어가리라. 남의 작은 업무를 내 마음에 물러나지 말고 나의 적은 지혜를 사람에게 베풀라. 이와 같이 큰 도의 적은 일에 정성 들이지 말라. 큰 일을 당하여 해야 됨을 다하면.
주문의 뜻, 지자, 그건 지위지, 지라는 것은 지극한 것이요. 기자, 허령창창, 무사불섭, 무사불명, 연이 여 형이난상, 여문이 난견, 시역, 혼원지일기야. 기라는 것은 허령이 창창하여 일에 간섭하지 아니함이 없고 일에 명령하지 아니함이 없으나 그러나 모양이 있는 것 같으나 형상하기 어렵고 들리는 듯하나 보기는 어려우니 이것은 또한 혼원한 한 기운이요. 금지자, 어사입도, 지기기 접자야. 금지라는 것은 무에 들어 처음으로 지기에 접함을 안다는 것이요. 원의자, 청축지의야. 원의라는 것은 청하여 비는 뜻이요. 대강자, 기화지원야. 대강이란 것은 기화를 원하는 것이니라. 시자, 내유실령, 외유기화, 일세지인 각지불이자야. 시라는 것은 안에 신령이 있고 밖에 기화가 있어 온 세상 사람이 각각 알아서 옮기지 않는 것이요. 주자, 친기존이 여 부모 동사자야. 주라는 것은 존칭하여 부모와 더불어 같이 섬긴다는 것이요. 조화자, 무의유화야. 조화라는 것은 무의유화요. 정자, 합기덕 정기신야. 정이란 것은 그 덕에 합하고 그 마음을 정하는 것이니라. 영세자, 인지평생야. 영세라는 것은 사람의 평생이요. 불망자, 존상지의야. 불망이란 것은 생각을 보존한다는 것이요.
만사자, 수지다야. 만사라는 것은 수가 많은 것이요. 지자, 지기도이 수기지야. 지라는 것은 그 도를 알아서 그 지혜를 받는 것이니라. 고 명명기덕 영영불망 즉 지와 지기 지어지성. 그러므로 그 덕을 밝고 밝게 하여 늘 생각하며 잊지 아니하면 지극히 지기에 화하여 지극한 성인에 이르니라. 주문의 뜻, 지자, 그건 지위지. 지라는 것은 지극한 것이요. 기자, 처령창창, 무사불석, 무사불명, 연이여 형이난상, 여문이 난견, 시역, 혼원지일기야. 기라는 것은 허령이 창창하여 일에 간섭하지 아니함이 없고 일에 명령하지 아니함이 없으나 그러나 모양이 있는 것 같으나 형상하기 어렵고 들리는 듯하나 보기는 어려우니 이것은 또한 혼원한 한 기운이요. 금지자, 어사입도, 지기기 접자야. 금지라는 것은 무에 들어 처음으로 지기에 접함을 안다는 것이요. 원이자, 청축지의야. 원이라는 것은 청하여 비는 뜻이요. 대강자, 기화지원야. 대강이란 것은 기화를 원하는 것이니라. 시자, 내유신령, 외유기화, 일세지인, 각지불이자야. 시라는 것은 안에 신령이 있고 밖에 기화가 있어 온 세상 사람이 각각 알아서 옮기지 않는 것이요. 주자, 친기존이 여 부모 동사다야. 주라는 것은 존칭하여 부모와 더불어 같이 섬긴다는 것이요. 조화자, 무의유화야. 조화라는 것은 무의유화요. 정자, 합기덕 정기신야. 정이란 것은 그 덕에 합하고 그 마음을 정하는 것이니라. 영세자, 인지평생야. 영세라는 것은 사람의 평생이요. 불망자, 존상지의야. 불망이란 것은 생각을 보존한다는 것이요. 만사자, 수지다야. 만사라는 것은 수가 많은 것이요. 지자, 지기도이 수기지야. 지라는 것은 그 도를 알아서 그 지혜를 받는 것이니라. 고 명명기덕 영영불망 즉 지와 지기 지어지성. 그러므로 그 덕을 밝고 밝게 하여 늘 생각하며 잊지 아니하면 지극히 지기에 화하여 지극한 성인에 이르니라.